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말씀입니다. 잘 알고 계시듯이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사도행전 9장에 기록되어 있듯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삶의 방향이 180도 바뀌게 되고 이후에 일평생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 그가 자신을 따라 특별히 에베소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그 사역을 감당하는 디모데에게 쓴 편지가 바로 디모데전서입니다. 이러한 상황과 또 담겨져 있는 내용이 이 목회적인 가르침들이 많기 때문에 디모데전후서는 디도서와 함께 목회 서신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우리가 목회 서신으로서가 아니라 좀 다른 접근으로서 오늘 말씀을 대했으면 합니다. 사도 바울과 디모데는 이 목회라는 영역에서의 스승과 제자만의 사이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쓴 편지의 이 처음 부분에 디모데를 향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장 2절의 말씀인데요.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1장 18절에서도 아들 디모데야라고 부르면서 이 디모데전서를 기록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는 그저 제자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정말 사랑하고 아꼈을 뿐만 아니라 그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전서는 믿음의 삶을 먼저 살아냈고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부모인 사도 바울이 그 믿음의 삶을 아들 디모데에게 살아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자 한자 마음을 다해 써내려가는 편지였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갔던 사도 바울, 즉 부모, 믿음의 부모 세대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이 땅의 다음 세대를 향해 써 내려가고 있는 편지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디모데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믿음의 부모요 믿음의 선배로서 먼저 살아내야 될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아가 우리의 자녀들, 이 땅의 다음 세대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수 있어야 되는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디모데에게 어떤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1절의 말씀인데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 말씀에서 오늘 11절의 말씀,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11절의 말씀에서 이것들을 피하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들이 무엇일까요? 오늘 11절부터 시작했는데 오늘 직전의 말씀인 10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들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그러니까 뭘 피하라는 것입니까? 돈을 사랑하는 것이죠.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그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었던 에베소 교회에 이 돈과 관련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6장 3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보자면 이 에베소 교회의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말이 맞다 아니다 하면서 서로 논쟁하는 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도구로 사용하여서 자기 멋대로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 다른 교훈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거짓 교사들의 거짓된 잘못된 가르침은 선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저 마음에 돈을 사랑하는 탐욕만을 자리 잡게 했고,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경건한 삶을 살아가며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돈을 사랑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돈을 사랑하는 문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듯이 늘 우리의 신앙을 흔들리게 만드는 문제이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 돈을 사랑하는 것, 이 세상의 만족과 소유를 사랑하게 만드는 거짓된 가르침을 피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피하면서 반대로 따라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피하고 따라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돈을 사랑하는 탐욕만을 남게 만드는 것이 다른 교훈의 결과라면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는 결국 진짜 교훈, 즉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의 열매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 분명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피할 것을 피하고 따라야 할 것을 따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은 피할 것을 피하고 따라야 할 것을 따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상 속에서는 이 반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피할 것을 따르며 따를 것을 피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소유하고 돈을 사랑하는 그 일을 피한다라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 살아가는 삶, 그것을 따르는 삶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일이 앉아서 마음 먹으면 되는 일이 아니라 싸워서 취해야 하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상반절의 말씀인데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그저 자리에 앉아서 마음만으로 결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취해야 하는 일이 바로 이 일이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만족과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하여 치열하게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 얻게 되는 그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영생의 삶을 소망하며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가는 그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다가도 세상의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이 발전할수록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린 아이가 있는데요. 어린 아이 방에 있는 인형의 개수만 봐도 알 것 같아요. 소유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아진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티니핑이라는 만화가 있거든요. 시즌마다 정말 많은 그 티니핑들이 나타나서 다 사줘야 돼요. 그래서 속된 말로 탕진핑이라는 말이 있는데 왜 이렇게 소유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는지 모르겠어요. 기본적인 의식조를 해결하기 위해 가져야 하는 것들도 있겠지만 더 편한 삶을 살기 위해서, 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것들이 날이 갈수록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편한 삶을 살기 위해서, 더 남에게 인정받고 우러러 볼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마음속에 언젠가부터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게 되지는 않았습니까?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일만하게 뿌리인 돈을 사랑함을 쫓으며 살아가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에서 더 많은 것을 소유할 수 있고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피해야 할 것을 따라야 한다고 가르치고 따라야 할 것을 피할 것을 따라야 한다고 가르치고 따라야 할 것에 대해서는 지금은 잠시 외면해도 된다고, 지금은 피해 있으라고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가야 하는 삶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영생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가르쳐야 할 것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영생의 삶을 소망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소유를 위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영생의 삶을 소망하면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분명하고도 명확한 명령어로, 명령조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피해야 할 것을 피하라고, 따라야 할 것은 따르라고, 그리고 싸워라고, 그리고 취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부모요 신앙의 선배로서 우리가 먼저 살아내고 나아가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삶을 소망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이 삶을 언제까지 살아가야 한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입니다. 취한 것은 마지막 날까지 지켜야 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에서, 본디오 빌라도를 향한 선한 증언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너에게 이 명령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조금 선뜻 머릿속에 다가오는 표현은 아닌데요. 그가 한 이 말의 뜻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생명이 달려있는 빌라도의 법정에서도 뜻하신 일을 저버리지 않으셨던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영생의 삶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낼 것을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에게는 도대체 어떤 믿음이 있었기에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이러한 삶을 살라고 권면할 수 있었을까요? 15절 16절의 말씀인데요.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로서 만왕의 왕으로 그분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우리가 가까이 가지 못할 큰 영광이 가득한 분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가 이러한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것이 영원한 것처럼 돈을 사랑하는 그것을 따르는 삶을 살지 말라 권면할 수 있었던 사도 바울의 믿음은 영원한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사는 삶이 이 땅에서 가난할 수도 있고 남에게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고, 아니요, 심지어 남에게 조롱당할 수 있고 비난받는 삶일 수 있지만 마지막 날에 우리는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무엇을요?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신 만왕의 왕 죽지 아니함이 그분에게만 있는 우리 하나님의 큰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믿음이 있을 때 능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나아가 사도 바울이 이 믿음을 가지고 디모데에게 영생의 삶을 소망하라고 가르쳤던 것처럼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땅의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은 사도 바울이 믿음 안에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그를 어떻게 부르고 있냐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한 그 호칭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11절 처음의 말씀인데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구약에서 선지자들에게 쓰는 표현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나아가 그 말씀을 가르치는 의무가 디모데에게 있다라는 의미가 담긴 호칭입니다. 다른 교훈을 가르치며 돈을 사랑하는 탐욕을 물들어 있는 자들에게 철저히 구별된 존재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상의 것을 사랑하며 그것을 소유하고자 살아가는 탐욕에 사로잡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영생의 삶을 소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너는 오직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가르치는 삶, 사랑하는 자녀에게, 이 땅의 다음 세대에게 가르치는 삶이 너에게 주어진 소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더 편한 삶, 더 인정받는 삶을 살기 위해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자 치열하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영생의 삶을 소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살아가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언제까지 우리는 이 선한 싸움을 싸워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때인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 마지막 날 보게 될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신 만왕의 왕, 죽지 아니함이 그분에게만 있는 우리 하나님의 큰 영광을 소망하면서 끝까지 이 땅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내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러한 것처럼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이 믿음의 삶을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부르며 마땅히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가야 되는 그 삶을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내야만 가르칠 수 있는 삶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나 강한 어조로 명령하며 권면할 수 있는 것, 피하라, 따르라, 싸워라, 취하라, 지키라 명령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렇게 살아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살아낼 수 있는 부모요, 믿음의 선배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땅의 다음 세대들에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세상에 속해 있지만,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가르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허락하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